약속은 어기고 글은 남기셨겠다. 이 사람이 정말 무슨 일이 있으신가요? 이런 죄귀의 비루를 털어먹을 인간 같은 이 어디 아프시군 같이 해바닥 같은 실속 없는 인간 같이 설마 죄인 난장마주 인간 멀리서 그냥 가버린 건가 내가. 내 질문을 던지면 더 이상 아니지. 울코 그림은 따져야 하지 않겠어? 정화기 여덟 시부터 출시간 한 번도 차를 뜨지 않고 나타나지 않은 건 당신이면서 분급 시간까지 기다렸습니다. 사내답게 미안해. 뵙도 됩니다 통금 음, 음, 시간 아신타 서림 앞에 연희 전문학교가 둘인가 보죠 연희 전문? 언제적 이야기 하시는지 조선시대에 있을 법한 말씀을 하시네요 아하 조선에 산 사람이 조선에 있을 법한 이야기를 저는 고조선에 씁니다. 고조 됐습니까? 고조선? 이 사람 정말. 이 선생은 애초부터 나를 만날 생각이 없었나 봅니다. 제 말이 그겁니다. <laughs>